준비가 됐습니다. 출발합니다. 경주리 천이백 미터 제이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이 번마 한평에이스, 바깥쪽에 삼 번마 우승바람, 육 번마, 오 번마 정문질주가 바깥쪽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바깥쪽 선두로 부상합니다. 오 번마 정문질주 선두에 이 위는 육 번마 캠프세이버, 안쪽에서는 두 마리 삼 번마 우승바람과 일 번마 플라잉골드가 삼, 사 위권 따라붙고 있습니다. 곡선주로 삼 코너 들어서면서 오 번마 정문질주 일 마신까지 앞섭니다. 바깥쪽 육 번마 캠프세이버 거리차 좁히면서 반마신까지 좁혀나오고 있습니다. 삼 위는 일 번마 플라잉골드, 사 위는 삼 번마 우승바람, 오 위는 사 번마 썬더누리 안쪽에서 따라가고 바깥쪽 올라오는 칠 번마 신한특송이 중위권에서 돋보이면서 바깥쪽 사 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사 코너 중반 벗어나면서 오 번마 정문질주 일 마신 꾸준히 앞서 있습니다. 이 위는 일 번마 플라잉골드, 삼 위는 육 번마 캠프세이버, 세 마리가 결승선 직선주로 각각 이 마신의 거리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안쪽에 오 번마 정문질주 결승선 직선주로 안쪽을 공략하고 있습니다. 이혁 기수가 기승한 오 번마 정문질주와 이제 바깥쪽 일 번마 플라잉골드 이 마신에서 일 마신까지 좁힙니다만 오 번마 정문질주 계속해서 격차 벌리면서 단독 선두 여유 있습니다. 이혁 기수가 기승한 오 번마 정문질주와 이 위는 일 번마 플라잉골드, 삼 위는 삼 번마 우승바람, 이번 경주 오 번마 정문질주와 이혁 기수입니다. 천이백 미터 제이 경주 결승선 직선주로 들어서면서 이마신 거리차를 벌렸던 오 번마 정문질주가 이번 경주 결승선 다가오면서 여유있게 격차를 벌리면서 승리를 챙겨갑니다. 천이백 미터 제이 경주.